2015헌라3 충청남도 등과 행정자치부 장관 등 간의 권한쟁의. 청구인 충청남도, 당진시, 아산시, 피청구인 행정안전부 장관, 평택시 국토교통부 장관. 이 사건은 공유수면 매립지의 경계 획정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법정의견의 요지는 김기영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종석의 별개 의견의 요지는 이종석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선애, 이영진의 반대 의견의 요지는 이선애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은혜, 김기영의 법정 의견에 대한 보충 의견의 요지는 이은혜 재판관께서 각각 설명을 하겠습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모두 각하한다.
<clears throat> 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권한쟁의 심판 청구가 적법하기 위해서는 청구인들에게 권한 침해가 발생하였거나 권한 침해의 현저한 위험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기존의 지방자치법은 공유수면 매립지의 경계 획정과 관련하여 특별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았으므로 지방자치법 제4조 제1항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의 종전구역을 헌법재판소가 살펴본 후 매립지가 속할 지방자치단체를 결정하였습니다. 그러나 2009년 개정 지방자치법에서는 제4조 제3항을 신설하여 공유수면 매립지가 속할 지방자치단체를 행정안전부 장관이 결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매립지의 관할에 대하여는 앞으로 같은 조 제1항이 처음부터 배제되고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에 의하여 비로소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정해지며 그전까지 해당 매립지는 어느 지방자치단체에도 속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해석함이 타당합니다. 공유수면의 매립은 막대한 사업비와 장기간의 시간 등이 투입될 뿐 아니라 해당 해안지역의 갯벌 등 가치 있는 자연자원의 상실 내지 환경의 파괴를 동반하는 등 국가 전체적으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사업이고, 공유수면의 이용과 매립지의 이용은 그 구체적인 내용에 있어서도 상당히 다르므로 공유수면의 경계를 그대로 매립지의 종전 경계로 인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와 같이 개정 지방자치법의 취지와 공유수면과 매립지의 성질상 차이 등을 종합하여 볼 때 신생 매립지는 개정지방자치법 제4조 제3항에 따라 같은 조 제1항이 처음부터 배제되어 종전의 관할구역과의 연관성이 단절되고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이 확정됨으로써 비로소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정해지며 그전까지 해당 매립지는 어느 지방자치단체에도 속하지 않는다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매립지의 매립 전 공유수면에 대한 관할권을 가졌을 뿐인 청구인들이 그 후 새로이 형성된 이 사건 매립지에 대해서까지 어떠한 권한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없으므로 이 사건에서 청구인들의 자치권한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현저한 위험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모두 부적법합니다.
재판관 이종석의 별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법정 의견과 마찬가지로 이 사건 심판 청구가 모두 부적법하다고 판단합니다만 그 이유를 달리 보기 때문에 별개 의견을 밝힙니다. 공유수면 매립지의 관할과 관련하여 권한쟁의 심판이 청구된 경우 매립지가 어느 편의 관할구역에 속하는지 여부는 본안 판단에서 확정될 문제이므로 적법 요건 단계에서는 그 매립지에 대한 자치 권한이 어느 일방에 부여될 가능성이 존재하기만 하면 자치 권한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현저한 위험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청구인들은 매립 이전에 공유수면을 관할하던 지방자치단체로서 새로운 관할 획정으로 인하여 기존의 공유수면에 대한 자치 권한을 상실하면서도 새 매립지에 대한 자치 권한을 얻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 등으로 청구인들의 자치 권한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현저한 위험이 존재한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정된 지방자치법 제4조 제8항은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에 대하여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규정함으로써 매립지 경계 획정에 관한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 관할권이 여전히 존재하는지 여부에 대하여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저는 헌법 제111조 제1항 제4호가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의 원칙적인 관할권을 부여하였으므로 입법자는 예외적으로 권한쟁의 심판 제도의 본질과 목적을 고려해 권한쟁의 심판의 일부를 다른 기관의 관할에 속하도록 규정할 수 있지만 권한쟁의 심판 제도를 형해화시킬 우려가 있는 부분까지 다른 기관이 관장하도록 하면 헌법 제111조 제1항 제4호에 반하여 위헌임을 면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의 경우를 살펴보면 특정 매립지의 관할 획정 문제는 다양한 사실에 관한 평가와 판단이 주된 쟁점이 될 뿐이고 중요한 헌법적 쟁점이 개입된다거나 헌법이 보장하는 지방자치제도로부터 어느 지방자치단체가 특정 매립지의 관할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헌법적 당위성이 도출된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방자치법 제4조 제8항이 매립지 경계 획정에 관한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 관할권을 배제한다 하더라도 이는 권한쟁의 심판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원칙적 관할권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어서 헌법에 위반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매립지가 청구인들에게 속하는지 여부, 피청구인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 피청구인 평택시의 장래 처분에 대한 심판 청구는 헌법재판소가 관장하는 권한쟁의 심판에 속하지 않으므로 부적법합니다. 한편 피청구인 국토교통부 장관의 토지대장 변경 등록에 대한 심판 청구도 부적법합니다. 그 이유는 토지대장 등 지적공부의 등록은 국가사무이므로 이로 인해 지방자치단체인 청구인들의 자치 권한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현저한 위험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선애, 재판관 이영진의 반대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 사건에서 청구인들의 권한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위험이 있다고 볼 수 없어 이 사건 심판 청구 모두가 부적법하다는 법정 의견에 반대합니다. 개정 지방자치법 제4조 제8항은 이 사건에 관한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권을 배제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 모두가 적법하여 본안 판단에 나아가야 한다는 반대 의견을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공유수면이나 공유수면에 조성된 매립지는 지방자치단체의 자치 권한이 미치는 관할구역에 해당하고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에 경계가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은 상정할 수 없으므로 공유수면이나 공유수면 매립지에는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 경계가 존재하며 그 경계가 불분명하여 분쟁이 발생한 때에는 지방자치법 제4조 제1항의 실체법적 기준에 의한 확인이 요청됩니다. 지방자치법 제4조 3항의 입법 취지 및 그 문언을 종합할 때 이 조항이 지방자치법 제4조 1항에 따른 경계가 존재하는 공유수면과 바로 그 공유수면의 매립지를 완전히 단절시킴으로써 관할권 진공 상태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이 관할권을 창설하도록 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지방자치법 제4조 3항 소정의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은 공유수면 관할 경계상 매립지에 대하여 관할구역 경계의 존재 및 그 구체적인 형태에 대한 확인을 통해 매립지의 전부 또는 일부가 연접하여 위치한 지방자치단체들 중 어느 지방자치단체에는 속하고 어느 지방자치단체에는 속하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처분에 불과합니다.
공유수면에 대하여 자치권을 행사해온 지방자치단체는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과 관련하여 공유수면 매립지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자치권을 보유한 지방자치단체로 확인받기를 기대하는 중대한 이해를 가진 당사자에 해당합니다. 헌법재판소의 선례는 공유수면 매립지의 경계 획정 원리로 지방자치법 제4조 1항이 원천적 기준임을 인정하고 있고, 지방자치법 제4조 제4항 내지 제8항은 관계 지방자치단체의 의견 진술이나 불복에 관하여 규정함으로써 관계 지방자치단체가 공유수면 매립지에 대해 법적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자치법 제4조 3항에 기초하여 매립지가 어느 지방자치단체에도 속하지 않는다고 보고 권한 침해의 가능성을 부정하는 법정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사건 매립지의 전부 또는 일부가 청구인들 또는 피청구인 평택시 중 어느 편의 관할구역에 속하는지는 본안 판단 단계에서 확정되어야 할 것이고, 이 사건 심판 청구의 적법 요건 충족 여부를 판단하는 단계에서는 이 사건 매립지에 대한 자치 권한이 어느 일방에 부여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면 족하므로 매립 전 공유수면에 관하여 관할권을 가진 청구인들의 이 사건 미등록 매립지에 대한 관할 권한 확인 청구 및 등록 매립지에 대한 관할 확인 청구 및 피청구인 행정안전부 장관의 이 사건 결정을 다투는 청구는 모두 권한 침해의 가능성이 인정되는 경우로서 적법합니다. 피청구인 평택시의 장래 처분에 관한 청구는 장래 처분이 확실하게 예정된 경우로서 적법하고, 피청구인 국토교통부 장관에 대한 청구는 등록 권한이 국가의 권한인 것에 대하여 다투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 매립지에 대한 등록 권한 행사의 선결 문제로서 청구인들에게 자치 권한이 있음을 주장하면서 토지대장 변경 등록이 자치 권한을 침해한다고 주장하는 것이어서 역시 적법합니다. 지방자치법 제4조 8항이 규정하는 공유수면 매립지에 관한 소송은 지방자치단체의 권한을 보호하기 위한 특수한 유형의 항고소송으로서 권한의 유무와 범위를 판단하는 권한쟁의 심판과는 소송물이 다르고, 대법원 판결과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기속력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자치법 제4조 8항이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 관할권을 배제한다고 볼 수 없으므로 헌법재판소는 본안 판단으로 나아가 이 사건 매립지에 대한 청구인들의 자치권한의 유무 및 범위에 관하여 판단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은혜, 재판관 김기영의 법정 의견에 대한 보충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청구인들의 자치 권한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현저한 위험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는 점에 관한 법정 의견의 이유를 보충하고자 합니다. 2009년 개정 지방자치법은 구지방자치법 제4조 제1항과 같은 취지의 조항을 그대로 둔 채 제4조 제3항을 개정하여 공유수면 매립지가 속할 지방자치단체를 위 제1항에도 불구하고 행정안전부 장관이 결정하도록 하였습니다. 관련 규정을 종합하여 보면 제4조 제3항은 제1항 전부를 배제하고 향후 공유수면 매립지가 속할 지방자치단체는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에 의해서만 비로소 정해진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이 확정되기 전까지 공유수면의 신생 매립지는 어느 지방자치단체에도 속하지 않게 됩니다. 한편 법정 의견에서 설시한 것처럼 공유수면과 공유수면 매립지는 성질상 차이가 있어서 공유수면의 해상 경계선을 그대로 신생 매립지의 관할 경계선으로 삼아 그 매립지가 속할 지방자치단체를 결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구지방자치법 제4조 제1항에 따라 매립지의 경계를 획정함에 있어서 종종 공유수면의 해상 경계선을 매립지의 관할 경계선으로 인정하던 선례를 변경한 바 있습니다. 종래 헌법재판소가 공유수면 매립지를 둘러싼 권한쟁의 사건에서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에 경계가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상정할 수 없다. 매립지에 대한 자치 권한이 어느 일방에 부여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기만 하면 적법요건은 충족된다고 판시하였는데, 이는 권한쟁의 사건에 대한 심판권을 가진 헌법재판소가 지방자치법 제4조 제3항이 개정되기 전 구지방자치법 제4조 제1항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분쟁의 대상이 된 공유수면 매립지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 경계를 획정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분쟁 매립지에 대한 청구인 또는 피청구인의 자치 권한은 존재하는 것을 전제로 그 매립지가 어느 지방자치단체에 속하느냐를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법리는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이 효력을 갖기 전에는 어느 지방자치단체도 신생 매립지의 관할권을 가질 수 없도록 지방자치법이 개정됨으로써 더 이상 적용될 수 없습니다. 결국 이 사건의 경우 매립전 공유수면에 대한 관할권을 가졌던 청구인들이 새로 형성된 이 사건 매립지에 대해서까지 어떠한 권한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없으므로 청구인들의 자치 권한이 침해되거나 침해될 현저한 위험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상입니다.